오늘 말씀요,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4절 말씀 그리고 18절 말씀 이렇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4절 그리고 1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4절 그리고 18절 이렇게 함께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우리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사도들과 유대에 있는 신도들이 이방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왔을 때에 할례 받은 사람들이 "당신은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은 사람이요" 하고 그를 나무랐다. 이에 베드로가 그 사이에 일어난 일을 차례대로 그들에게 설명하였다. 18절 이 말씀을 듣고 그들은 잠잠하였다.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들에게도 회개하여 생명에 이르는 길을 열어주셨다 하고 말하였다. 아멘. 오늘 사도행전 우리 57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한번 잡아봤어요. 열려 있다는 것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57번째 시간에 오늘 한번 그 조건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눠볼까 합니다. 기독교인이 되는 조건이 뭐가 있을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필요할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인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될까요? 교회에 등록하고 출석을 해야 될까라는, 아니면 새신자 훈련을 받아야 될까? 아니면 이 세례를 받고 공동체에 소속이 돼야 될까라는 부분들이에요. 사실 이 모든 것들은 기독교인이 되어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되어야 할 조건이라고는 사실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조금 모순이 있는 게, 처음부터 우리가 기독교인이 되기 위한 조건이라는 것은 사실 없는 거죠. 기독교인은 누구나 될 수 있죠. 거기에는 어떤 단서도, 어떤 기준도, 어떤 이유도 사실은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이에요. 요한계시록의 그 마지막 장, 이제 성경이 마쳐지는 그 22장이에요. 이렇게 기록하는 부분이 있어요. 22장 17절인데요. 이렇게 마지막 요한이 성령의 감동으로 쓴 이 성경의 마지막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과 신부가 오십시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듣는 사람도 또한 오십시오 하고 외치십시오. 목이 마른 사람도 오십시오. 생명의 물을 원하는 사람은 거저 받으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공짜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이유도 조건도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교회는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이고 누구나 와야 되는 곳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는요, 차별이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범죄자도 올 수 있는 곳이에요. 교회는 사기꾼도 올 수 있는 곳이에요. 교회는 도둑도 올 수 있는 곳이에요.
교회는 몸과 마음의 질병이 심한 사람도 올 수 있는 곳이에요. 심지어 교회는 세상에서 차별받는 성소수자도 올 수 있는 곳이에요. 교회는요, 금단의 경계라는 것이 없는 곳이라는 거예요. 한번 우리 건우 형제는 그런 얘기를 이렇게 한 적이 있어요. 이게 진리긴 진리인데 진짜 오면 어떡할까라고 한번 고민해 본 적이 있어요. 진짜 그런 분들이 오면 어떡하지? 라는 분들. 세상 모든 사람이 외면하고 거부하는 사람도요, 교회만큼은 용납되고 수용되는 곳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반대로 말하잖아요. 교회가 그 사람을 받아주지 않으면 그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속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말은 우리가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진짜 이럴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을까? 교회가 정말 그런 곳이 될 수 있을까? 정말 교회가 그런 곳일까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은요, 우리와 다른, 나와 다른 낯선 사람에게 대해서는요, 굉장히 공격적이고 배타적인 마음이 다 있어요. 이렇게 낯설다라는 그 자체가요, 알 수 없는 두려움이라는 것이 꼭 함께 동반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우리라는 이 말도요, 다른 무리와 딱 경계를 긋는 표현이에요, 사실. 우리라는 공동체를 이루는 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자주 우리라는 말을 쓸 때는요, 우리와 우리가 아닌 무리로 이렇게 세상을 둘로 나눌 때 많이 써요. 사실 그때 이제 문제가 많이 생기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런 연예 기사를 보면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연예인 누구누구 누구가 일반인과 만나서 결혼했다, 이런 표현을 많이 접해요. 보면. 저는 처음 이 기사를 접했을 때 조금 이상하긴 이상했어요. 왜냐하면 연예인이 아니면 다 일반인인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연예인이 특별한 어떤 직업도 아닌데 사람들 모두가 각각 다 자신의 직업이나 직종들을 다 가지고 살아갈 텐데, 마치 이 기사는 이 세상 사람이 연예인인가 아닌가라 보면서요, 연예인이 아니면 모든 사람은 다 일반인으로 통칭하는 그 표현, 연예인 중심의 생각이죠. 이 표현이 조금 불편할 때가 사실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그것이 불편하지 않게 우리 모두가 다 쓰고 그것이 익숙한 표현이 돼버렸어요. 그렇죠? 우리 곡식을 얘기할 때 잡곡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저는 이게 잡곡이 무슨 뜻인지 몰랐는데 잡곡이 찾아보면 쌀을 제외한 모든 곡식을 잡곡이라 그래요. 그죠? 그래서 곡식은 쌀과 잡곡으로 이렇게 나눠진대요. 모든 곡식이 우리가 알고 있던 그 곡식 쓰임, 각각의 쓰임과 그 이름들이 다 있어요. 그런데 쌀과 잡곡으로 딱 나누잖아요. 그럼 쌀이 아닌 모든 곡식은 다 잡곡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신이 속한 공동체예요. 이 공동체를 중심으로 딱 두고 구별하는 것, 다른 무리와 이렇게 차별을 두는 것, 그리고 차별 가운데 우월감을 가지는 것, 이게요, 우리 인간만이 아니 이 땅에 있는 생물이 가지는 사실은 나쁜 습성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근데 그 구별, 경계가 분명할수록요, 차이가 명확해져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소속감과 안정감이 더 높아져요. 그만큼 우월한 마음이 들고 특권의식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요. 왜 저럴까라고 행동할 때 사람들이 한 번씩 뉴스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해할 수 없는 갑질 사건들이 일어나요. 그리고 인권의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봐요. 왜 그럴까? 같은 인간으로서 인격을 가진 사람이 왜 저럴까라고 했을 때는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만들어 놓은 그 구별이지요. 차별과 혐오가 그들 중심 안에 있는 특권, 특별한 마음이에요. 특권의식에 나온 다른 사람에 대한, 다른 무리에 대한 폭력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그 마음에 사로잡힌 사람들은요, 이게 진짜 무엇이 잘못된지는 잘 몰라요, 여러분. 그럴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극단적인 사건이 아니더라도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공동체를 중심으로 배타적인 마음이에요. 상대에 대한 적대적이고 공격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여러분, 미국이나 이렇게 유럽 여행을 갈 때 여러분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 나라의 뭐 사소한 것도 굉장히 부러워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 문화에 대한 존중한 마음을 가질 때가 있어요. 그 이유는 없지만 자꾸 우리 마음이 조금 위축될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왠지 중국이나 동남아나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보다는 조금 못 산다고 생각하는 나라를 갈 때는 모든 면에서 다 뒤떨어진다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왠지 모를 우월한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 우리 마음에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마음들이요, 세상에만 있냐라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이런 마음들이 사실 분명히 존재해요. 한때는 그게 유행이었어요. 목회자들이 선진교회를 탐방한다고 미국이나 유럽 교회를 탐방할 때가 많았어요. 탐방하는 또 목회자뿐만 아니라요, 성도들도 함께 동참하는 그런 투어 여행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곳에 갈 때 성도들이 그곳의 문화와 그곳의 교회를 대하는 태도와요, 또 우리가 말하는 선교지를 방문했을 때 우리 성도들이 그들의 마음과 시선에 담는 그 태도는요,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그죠? 오늘 본문 2, 3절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에 올라왔을 때 할례 받은 사람들이라는 표현을 써요. 당신은 할례 받지 않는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은 사람이요 하고 베드로를 나무랐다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은 그들의 정체성을 어디에 뒀냐 하니까요, 혈통과 율법에 그 기준을 뒀어요. 근데 이 전통이 유대인, 예수님 이전에만 있었던 게 아니고요, 이제 예수님이 죽음과 부활을 거치면서 그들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기독교 신앙 또한 유대 전통 안에 있다고 그들은 굳게 믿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다른 건 다 몰라도 예수님께서 모든 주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과 기쁨이 있다는 그 고백을 받아들임에도 분명하고, 다른 건 몰라도 이 두 가지는 분명히 그들은 또 지켜야 된다고 확신했어요. 이 두 가지를 지켜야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고 그들이 믿었어요. 그게 뭐냐 하면요, 첫 번째가 음식은 가려야 된다는 거예요. 율법이 정한 음식은 반드시 가려야 되고, 두 번째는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분명한 기준으로 세웠어요. 근데 왜 이 두 가지만 딱 기준을 세웠을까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요, 유대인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반대로 말하면요, 유대인이 아니면 절대 하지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얘기해요. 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식사를 같이 하지 않을까? 특별히 이방인의 집에 가서 식사를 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 하면요, 음식 문화가 달라서 그래요. 그래서 그들은 결코 함께 섞여서 식사를 못해요. 이 음식 예법이 있는 그들은 다른 민족과 함께 섞여서 식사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 음식 예법이요, 자연스럽게 다른 민족과 교제, 나눔을 이렇게 원천적으로 차단을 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유대인끼리만 식사해요. 식구끼리, 동족끼리만 식사를 하죠. 그 외에 다른 민족, 그들이 말하는 이방인들과는 식사를 같이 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음식 예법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예법을 통해서 그들은 결속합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이라고 그들은 식사 교제를 나누면서 그 정체성을 확인하기 시작해요. 교회가요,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과의 장벽을 이렇게 치는데 뭐로 치냐 하니까 다른 걸로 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룩함과 정결함을 지키라고 말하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 같은 율법을 가지고요, 세상과 견고한 장벽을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요, 그걸 가지고 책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모인 유대인, 유대 그리스도 공동체가 베드로를 그렇게 책망하지요. 책망의 내용이 딱 두 가지가 들어가요. 당신은 할례 받지 않는 사람으로, 이렇게 얘기해요. 일단 할례가 나오죠. 사람들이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은 사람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요, 세상과 교회를 구분하는 기준이었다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이 아니고서는 굳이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몸에 칼을 대는 일이에요. 지금은 이렇게 할례 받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 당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2000년 전이에요. 몸에 칼을 대는 거는요, 몸에 상처를 내는 일이잖아요. 이 당시에는 항생제도 없었어요. 이게 사실은 몸에 칼을 댄다는 것은 그 병균의 감염으로 죽을 수도 있는 일이에요. 함부로 손을 대지 않나요, 보면. 이 일을 유대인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이 큰 장벽, 음식을 가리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기준이 되었다면 교회는 아무나 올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면. 특별한 희생, 특별한 헌신, 특별한 결단이 없이는 구성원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교회 기준이 뭘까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스도인의 진짜 기준이 뭘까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사도행전 10장 42, 43절에서 분명히 우리가 기독교인의 기준을 베드로가 설교하는 내용을 통해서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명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살아있는 사람들과 죽은 사람들의 심판자로 정하신 것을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증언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예수를 두고 모든 예언자가 증언하기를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교회의 기준을 이렇게 딱 잡아요. 예수님이라고 잡는 거예요. 복음의 근거를 어디에서 찾느냐? 예수님이라고 찾는 거예요. 예수님이 심판의 기준이고 구원의 기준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타협될 수도 없고요, 조율을 할 수도 없는 분명한 기준이라고 성경이 말해요. 그리고 베드로가 설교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기준, 굳이 기준을 따지면 딱 이거예요. 예수를 믿으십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를 믿는다는 표현이 이거죠. 예수님이 심판의 주님이십니다를 믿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그 심판 앞에 유일한 구원의 주님이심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이요, 그냥 입술의 고백이 아니요, 자신의 삶을 걸어서 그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린 사람, 이게 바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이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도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이것이 기준이 되어야 되고 이것만 있으면 되는 곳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분명히 이 기준이 증명되는 곳, 그곳이 바로 교회 공동체라고, 하나님의 에클레시아라고 사도행전 내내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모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함께 모여요. 그리고 공동체를 지켜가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요, 이거예요.
다른 이유로는 함께 있을 수 없는 사람들이 무슨 기준 때문입니까? 예수님이라는 기준, 그 기준으로 모였다는 거예요. 그 자체가요, 우리의 정체성을 증명하고 우리가 이곳에 함께 모여있는 것이 증인이라는 거예요. 각각 다 다릅니다. 그죠? 도무지 공통점은 사실 찾아볼 수가 없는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어쩌면 오히려 정반대의 성향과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출신도 다르고. 무슨 공통점이 있을까? 세상은요, 그 모임 안에 공통점이 있어요. 지역끼리 모인다든가, 혈연끼리 모인다든가, 성향끼리 모인다든가, 성격이 맞는 사람들이 모인다든가, 그 공통점 안에는요, 그들이 서로 맞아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는 이런 것들이 기준이 되지 않고요, 도무지 함께 있을 수 없는 사람들이 우리라는 공동체를 만들어 살아가 세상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들은 왜 그렇게 모여 있습니까? 그렇게 꾸역꾸역 힘들게 서로 맞지 않는 사람들이 왜 함께 모여서 우리라는 것을 만들어 그렇게 힘들게 모여 함께 만들어 살아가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단 한 가지 대답을 할 수 있는 공동체, 그게 바로 교회 공동체. 우리는 누구 때문에 모여 있습니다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이 일이 가능한가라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어떠한 기준과 어떠한 조건에도 상관없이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다면 우리의 처지와 형편이 어떠하든 그것을 우리가 수용하고 용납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지금 이 일이 교회에 가능할까? 우리 교회는 그 일이 가능할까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할례받은 혈통과 율법이라는 견고한 벽을 세운 그들에게 오늘 베드로가 그 도전을 받습니다. 또한 우리와 같이 여전히 이 시대에도요, 종교적 기준에 사로잡힌 오늘날 그리스도인에게도요, 이 질문은 도전처럼 우리 가운데 다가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베드로는요, 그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설명하기 시작해요. 이 말은 단 한 가지 얘기예요. 이거는 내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라고 분명히 얘기해요. 그리고 그 이야기, 성경의 이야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들은 그리스도인들, 그들이 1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말을 듣고 그들이 잠잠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방 사람들에게도 회개하여 생명에 이르는 길을 열어주셨다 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표현해요. 교회가 세상과 다른 근본적인 이유를 여기서 말해주고 있어요. 교회 세상과 다른 근본적인 이유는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령의 이끄심과 인도하심 앞에 온전히 반응한다라는 거예요. 보면 교회가 흔히 우리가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서 있습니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그리스도의 반석에 서 있다는 것은요, 그 반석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 있다라는 뜻이에요.
지난주에 함께 나눴어요. 말씀 위에 서 있다는 건요, 그 말씀이 우리를 설득하거나 설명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말씀 위에 서 있다는 건요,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라는 표현이에요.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주장과 생각이 있더라도 말씀이 이끄는 것 앞에서 우리가 그것을 반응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그게 정체성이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할례를 받고 내가 아무리 음식을 지금 가리며 나 스스로 거룩하다고 하더라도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는데 임하기 시작한다면, 성경을 찾아봤는데 그 말씀이 내 생각과 정반대를 얘기하고 있다면 그 앞에서 내가 그 말씀에 순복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기준이 뭐기 때문인가요? 예수님이기 때문인 거예요. 기준이 뭐기 때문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심판과 구원의 주님이라는 것이 변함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의 존재 이유라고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렇게 표현하죠. 성령께서 일하신다면 내가 받아들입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거기에 모인 할례받은 그리스도인들이요, 베드로의 이야기, 그리스도의 가르침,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듣고 그 완악한 마음 앞에서도 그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잠잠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이제 그럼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일하시겠군요. 우리의 마음과 다르게 역사하시겠군요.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입니다라는 표현이에요. 이것이 교회가 우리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세상의 어떤 것과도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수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계시록에요, 7개의 교회가 나와요. 이 교회는 이 세상 가운데 있는 교회의 상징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요, 요한이 이렇게 얘기하죠. 성령이 편지에서 보내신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리고 각각 교회에 보내는 그 편지의 끝에 이렇게 나오죠. 교회는 성령이 교회에게 하신 말씀을 들으라, 이렇게 얘기해요. 오늘 이 예루살렘에 모인 그들에게 성령이 하신 일을 이야기한 것처럼요, 7교회에 그렇게 편지를 쓰죠. 그런데 7교회 중에 5교회는 책망을 받았어요. 그리고 2교회는 칭찬을 받았죠. 그 2교회가 바로 우리가 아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그 중에요, 빌라델비아 교회라는 곳이 있어요. 이 교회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이에요. 7절에서 13절에 빌라델비아 교회에 성령께서 심부름꾼을 보내서 그 교회를 칭찬하시는데 이렇게 칭찬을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그 교회를 극찬을 하십니다. 거룩하신 분, 참되신 분이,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여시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시면 열 사람이 없는 그분이 말씀하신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그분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 교회를 향해서 네 행위를 안다. 그들의 믿음이에요. 그들이 어떻게 주님 앞에 행했는지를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 행위를 어떻게 주님께서 칭찬하시고 그 교회를 사랑하시는지 이렇게 나와요. 내가 네 앞에 문을 하나 열어두었는데 아무도 그것을 닫을 수가 없다. 네 힘은 적으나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모른다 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해요. 쭉 하고요. 그 교회에 어떻게 그들이 주님을 사랑했는지가 나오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인내하라는 내 말을 네가 지켰다. 이렇게 얘기해요. 인내하라는 말. 교회가 인내했던 거예요. 어떤 인내요? 교회가 교회답기를 위해서 그 공동체에 있는 구성원들이 인내했다는 거예요. 교회의 정체성, 교회가 교회로 모이는 것은 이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모인 사람들, 그들의 에클레시아, 그들의 연합체, 그 안에서 그들이 뭘 했다는 겁니까? 함께 모여있기를 인내했다라고 표현해요. 참았다라는 거예요. 용납했다라는 거예요. 품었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곳이 어떤 곳이 된다는 거예요? 열린 곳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닫으려고 그래요. 닫힌 곳이 되려고 그래요. 닫으면 편해요. 닫으면 안정감이 있죠. 열려 있으면 열린 곳으로 어떤 것이 들어올지 몰라 항상 불안하고 두려워요. 문을 닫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닫혀 있으면 안전해요. 그런데 오늘 주님이 열린 곳, 열려 있는 곳에 비밀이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께서 열어놓은 곳은요, 그 안에서 어떤 곳이라는 거예요? 인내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 인내는 무엇이 근거가 되고 있습니까? 성령이 우리를 이끄시고 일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렇게 인내해가는 곳이요, 우리가 말하는 교회가 정말 교회되는 곳일 거예요. 그렇죠? 옆에 분 한번 좀 바라보시고 이렇게 한번 얘기했으면 좋겠어요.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어요. 교회는요, 옆에 이렇게 옆에 분을 딱 보면서 아, 이 사람도 교회 다니는구나 하고 확인하는 게 교회예요. 아, 이 사람도 다닐 수 있구나. 우리 교회는 건강하구나. 이게 교회예요. 예. 교회란 그런 곳이에요. 나와 다른 사람이 나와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곳, 나와 다른 사람이 내가 그 사람을 용납하고 인내해 줄 수 있는 곳, 오늘 그것을 교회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는 나 같은 사람이 있는 곳이 아니고요. 예. 기준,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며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인내하는 곳이에요. 그 안에서 용납하는 곳이라고 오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곳이 초대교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운행하시는 곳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열린 곳이라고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좀 기도합시다.
우리가 교회가 우리가 우리 사도행전 우리 나누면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공교회의 개념이 자꾸 무너지고 있다. 그렇죠? 사도행전의 고백 안에, 사도신경의 고백 안에 거룩한 공교회가라는 표현 안에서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이들은 다 교회인데, 우리는 공교회보다는 개개인의 성향과 개개인의 어떻게 보면 그들의 기호에 맞게 모이고 싶은 사람들끼리 모이는, 어쩌면 교회가 점점점 사교의 자리가 자꾸 되고 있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공경련이 세상의 주장이 어떻게 보면 정석으로 받아들여질 때가 분명히 있어요. 정치적인 표현이 아니면 개인의 사견이 교회의 이름으로, 교회의 정체성으로 사람들에게 울려 퍼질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오늘 이야기하고 있죠. 교회는 다른 곳에 기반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그 기준이 되는 곳, 그것이면 충분한 곳, 그것이 우리의 교회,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우리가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요. 우리가 함께 또 주님 앞에 짧지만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